오케이, 이걸 한번 풀어보죠. 지금 우리는 인공지능이라는 정말 거대한 파도, 그 한가운데 서 있는 것 같아요. 그쵸?
네, 맞습니다. 2025년 7월, AI는 더 이상 그냥 먼 미래 이야기가 아니고요.
당신의 일상이죠, 정말.
네.
보내주신 그 미래교육학자 신종우 교수님 칼럼이랑 또 여러 자료들을 쭉 보니까 이 변화 속에서 당신에게 진짜 필요한 역량은 뭘까? 이 질문이 딱 핵심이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딥 다이브는요. 단순히 정보를 이렇게 나열하는 게 아니라 신 교수님 칼럼, 또 스탠퍼드 보고서, 여러 X 사용자분들 목소리까지 좀 아울러서요. 당신의 경쟁력이 될 그 진짜 알맹이 역량이 뭘지 그걸 한번 뽑아보는 시간입니다.
아, 알맹이를 뽑는다. 좋네요.
AI가 많은 걸 할 수 있게 될수록 역설적이게도 인간 고유의 가치가 더 중요해질 거란 말이죠. 그게 뭘까요?
칼럼에서 가장 먼저 눈에 띈 건 역시 그 창의력 그리고 기획력이었어요. AI가 아무리 뛰어나다 해도 뭐랄까 새로운 질문을 던진다거나 없는 것에서 뭔가를 만드는 거, 이건 아직 우리 몫이라는 거죠.
네, 그렇죠.
그 X 사용자분 중에 @단머스크4680님도 그랬잖아요. AI는 창의적인 사람의 생산성을 폭발적으로 늘려주는 도구라고. 그러니까 아이디어를 내는 주체는 결국 사람이다. 이 점이 좀 흥미로웠어요.
여기서 이제 스탠퍼드 AI 보고서 지적하고 딱 연결해보면 더 재미있는데요. AI가 기본적인 업무는 잘해요. 근데 아주 복잡한 추론, 예를 들어 경시대회 수준 수학 문제 풀이 같은 거요. 이런 데는 여전히 한계가 있다는 거죠. 이건 단순히 정답 찾기를 넘어서는 문제 해결 능력, 그리고 아주 깊이 있는 추론 능력이 왜 중요한지 이걸 딱 보여주는 것 같아요. AI가 던져주는 그 수많은 데이터 속에서 남들이 못 보는 기회를 딱 포착하고 여러 변수들을 엮어서 최적의 경로를 기획하는 힘. 이게 바로 AI 시대 당신을 딱 차별화시켜 줄 겁니다.
그렇죠. 아, 그럼 AI를 그냥 쓰는 걸 넘어서 진짜 어떻게 잘 쓸 것인가, 이게 관건이 되겠네요.
맞습니다. 단순히 도구 다루는 기술 이런 걸 넘어서 AI의 강점, 약점 이걸 딱 알고 비판적으로 정보를 걸러내는 능력, AI 활용 능력이 중요해 보이네요.
네, 그 @asia0810님이 지적하신 것처럼 이 능력 격차가 앞으로 더 커질 수 있다. 이 점도 좀 생각해 봐야 할 것 같고요.
그게 바로 AI 소양, 그러니까 AI literacy랑 직결되는 부분입니다. 이게 단순히 기술 전문가 영역이 아니고요. 이제 우리 모두가 AI가 어떻게 작동하고 이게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런 기본적인 이해를 갖춰야 한다는 의미죠.
아, 모두가요?
네. 한국 정부가 왜 초중등 교육이나 공무원 교육에 AI를 넣겠어요? 다 이런 이유가 있는 거죠.
그렇군요.
그리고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AI를 움직이는 연료죠. 바로 데이터 활용 능력.
아, 데이터 중요하죠.
네. @score200님이 데이터가 새로운 금광이라고 하셨잖아요. 데이터를 그냥 보는 게 아니라 그걸 읽고 해석하고 거기서 가치를 뽑아내는 능력. 이게 진짜 중요해진 거죠.
와, 변화 속도가 정말 빠른 것 같아요. 그 BBC 뉴스처럼 AI 덕분에 뭐 주 4일 근무 가능성 이런 얘기도 나오지만
네, 그런 긍정적인 면도 있죠.
동시에 또 @mostbeautiful님이 걱정하는 것처럼 문해력 저하나 특정 직업의 위기 이런 그림자도 있고요.
맞아요. 양면이 다 있죠.
결국 이 변화의 파도를 잘 타려면 유연한 적응력이랑 계속 배우려는 자세, 이게 진짜 필수겠군요.
맞습니다. 개인의 적응력도 중요한데요. 조직 차원에서도 AI랑 어떻게 함께 일할 것인가, 협업 능력이 중요해집니다. @기타골라 S님이 인용했던 일론 머스크 말처럼요. 뛰어난 인재들이 AI랑 시너지를 내는 조직, 그런 조직이 결국 살아남겠죠.
인간의 창의성, 뭐 비판적 사고랑 AI의 분석력이 결합되는 거군요.
그렇죠. 강력한 힘을 발휘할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의 기반에는 윤리적 판단, 그리고 책임감이 꼭 있어야 해요.
아, 윤리.
네. 스탠포드 보고서에서도 AI 관련 윤리 문제나 규제가 막 급증하고 있다고 지적하거든요. AI가 내놓은 결과가 이게 믿을 만한 건지, 혹시 뭐 편향되진 않았는지, 딥페이크 같은 문제는 또 어떻게 대응할지, 이런 걸 판단하는 능력이요. 이게 진짜 흔들리지 않는 기준점, 나침반이 될 겁니다.
자, 그럼 이 모든 걸 종합해보면 당신에게 중요한 건 뭘까요? 결국 기술 그 자체보다는 그 기술을 다루는 사람, 여기에 초점이 맞춰지는 것 같아요.
네, 정확합니다. 창의적으로 문제를 정의하고 AI라는 도구를 비판적으로 활용하고 또 데이터 속에서 의미를 찾고 윤리적인 중심을 지키면서 끊임없이 변화에 적응해 나가는 것. 신종우 교수님이 강조하신 것처럼 이게 AI 시대에도 당신이 빛날 수 있는 길인 것 같습니다. 네, 칼럼의 마이언 메시지가 참 인상 깊었는데요. AI 시대의 진짜 승자는 AI를 가장 잘 쓰는 사람이 아니라 AI를 통해서 인간의 가치를 가장 잘 실현하는 사람이 될 거라는 말이죠.
인간의 가치.
네. 여기서 당신에게 던져지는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AI가 점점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게 될 때 당신은 어떤 대체 불가능한 당신만의 가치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 가시겠습니까? 한번 깊이 고민해 볼 만한, 네, 그런 질문입니다.